저랑 대화 한번 해, 대화를 갈 수 있어요?
네. 아, 진짜. 와, 깡 좋다. 큰 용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보여주셨다고 생각을 했고.
그러니까 지금 고민이자 갈팡질팡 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옥순이랑 데이트를 갔다 와서 너무 좋았다?
광수.
맞아.
어, 인터뷰도 그냥 뭐 이백 퍼센트 만족입니다. 그냥 뭐 이미 다 확실시 질러버렸어. 근데 어쨌든 옥순님도 여기 즐기러 온 거니까 당장만 해도 상철이가 가서 막 대화하고 있거든. 음. 그러면 저 아까 인터뷰 오다 딱 마주친 거예요.
음.
아니 기분 이상해.
음.
아 이게 진짜 뭐 막말로 내가 여자친구도 아닌데 기분이 이상해.
음. 음, 음, 음.
그러면은 뭐 질투심 들고.
내가 왜 시, 장난하나, 이거 사귀는 거 아닌데 나만 일방적이냐?
어. 예.
음.
방금까지 좋다고 하고 와서 옆에랑 나가서 얘기를 해.
음.
그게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아니, 물론 뭐 덜 좋았다면 그럴 수는 있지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옥순이 되게 좋았다, 엄청 좋았다고 오자마자 얘기를 했잖아요.
음.
그럼 나는
나는 너무 기분 좋아서 일어났어.
아, 그러니까.
맞잖아. 방금 잠들었었거든 나.
근데 그렇게 좋았는데 바로 여기 얘기를 걸고 막 이게 제 스스로는 납득이 안 되는데 여기서는 그게 납득이 되는 환경이고 옆에서 착착착착 빠지고 있고
음.
음.
자기들끼리 막 또 막 얘기를 하고 flirting을 막 던져.
음. 음.
그럼 나는 그거를 뭐 동조도 잘 못하겠고 그냥 그 안에서 그냥 어, 이러고 있는 거야.
음.
막 쫓겨가지고 뭐 애매한 사람들한테 해. 그게 뭐 잘 돼.
질투 나네. 서운하네.
또 아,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해요.
영철님.
저랑 대화 한번 해, 대화를 갈 수 있어요?
네.
자, 갑시다.
영철 씨 등판.
자, 이제 영철이가 얼마나 또 진중하게 그냥 진짜 제대로 그녀의 마음을 묶어버렸으면 좋겠는데 한번 임팩트 한번 보여줘요, 영철 씨.
너무 궁금해.
저랑 대화 한번 해, 대화를 갈 수 있어요?
네. 아, 진짜. 나 감사한데, 나 진짜. 아, 진짜.
와, 깡 좋다. 큰 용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보여주셨다고 생각을 했고, 솔직히 저한테 쉽게 누가 말 걸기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맞아요.
사실.
그건 그래요. 네.
관상학적으로.
맞아요.
<laughs>
대화를 해보고 싶었어요.
저도요.
아, 그래요?
우리 여기 앉을까요?
어디요? 여기?
예.
여기?
좀만 인상 풀고. 어, 인상 풀고 영철.
아, 절대 연하남이 아니야.
어.
저는 사실 어 지금 제가 영호님 선택을 했지만
스타일이.
네.
영호님 다음이 이제 약간 알아보고 싶은 사람은 제가 영철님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
네.
그래서 아, 우리가 너무 대화를 안 해봤고 안 해봤잖아요.
네. 일 대일로 이야기해서 많은 거 이야기한다고 돼야 되는 거 아닐 수 있잖아요.
네. 음, 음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아.
네, 지켜보고 있을 때 좋은 분이라는 생각 많이 하죠.
음.
아, 영철은 그냥 지켜보고 있어. 관찰 중이었다.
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여기 모여 있는 이유는 많은 사람을 놓치고 온 거잖아요.
그쵸, 네, 네, 네.
네. 그래서 진짜 외적으로는 평가하고 싶지 않았어요.
어...
어.
그래서 절대 첫인상으로는 나, 원래 안 하려고 했어요.
어? 첫인상은 아, 그거 자체를 안 하려고?
첫인상 이거를 아, 안 하려고.
외모로 쉽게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다.
아.
그래서 저는 진짜 거꾸로 하고 싶었어요. 사람을 어떻게 대하시고 어떻게 보면 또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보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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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어, 어, 보- 계속 보고 계셨어요, 사람들을?
예, 예.
어. 그럼 지금은 뭐를 가장 많이 보세요?
우리가 지금 여기를 결혼하자고 왔으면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, 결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, 저울 없는 마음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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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저걸 나왔죠.
재지, 재지 않는.
음.
일 더하기 일은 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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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것 같아요.
비즈니스 해야죠, 그거는.
그러면은 안 재고 따지세요? 전혀?
저는 여성분 직업도 없어도 된다고 그랬어요.
아, 진짜요? 음.
나는 영철이 제일 많이 따지는 것 같은데.
뭐 뭐라 드릴 말씀은 없는데 영철은 진짜 사람만 보는 사람이에요.
음.
그럼.
또 막 저 궁금한 거 있어요.
네.
그 제주도 여행 한 번도 안 해봤다고 하셨잖아요. 여행을 별로 안 좋아하세요? 그런 거.
진짜 안 좋아했죠.
아, 그래요?
어린 날에는 환자인 줄 알았어요.
어. 누가? 본인이?
여행을 좋아한다고 말하는 애들이.
아, 진짜요?
이십 대 때
어, 어.
자기는 운동만 하니까.
우리 뻔히 급여를 알고 어, 그 순간이 중요한 거 맞지만 예를 들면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토양을 잘 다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부실공사 되면 안 되잖아요.
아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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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네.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, 그거 없이는 안 되는 줄 알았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소개팅을 해도 여행 좋아한다 그러면 제가 애프터 신청을 안 한 이유는, 네, 왜냐면 그 사람은 행복한 거를 나 때문에 못 하잖아요.
음. 아, 안 했어요? 음. 어, 안 할 거예요? 못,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그때는, 이십 대 때는 정상 아니라고 생각했어요.
어. 아, 진짜요?
그때는.
어.
솔직히 말하면 영철 씨는 이십 대 때 워낙 고군분투하고 열심히 사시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여행을 가지 못하는 상황일 수 있어요.
운동만 하고 그랬잖아요. 음.
음.
그러다 보니까 여행 가는 그 친구들이 그 좀 부러움도 있을 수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나는 이제 토양을 다지는 시기였다 라는 말인 거겠죠.
음.
일 년에 한두 번은 봐줄 만한데 이제 뭐 대책 없이 막 써제끼는 약간 그런 소비 성향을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
그치, 그치. 네.
그러니까 이십 대 때부터는 좀 아낄 건 아끼고 저축을 하고 미래를 위해서 좀 이렇게 정립해 나가야 된다.
음.
그럼 만약에 지금은 여자친구가 가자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일본 여행 가고 싶어 이렇게 하면은 흔쾌히 가실 생각?
흔쾌히는 안 가지만 가자!
어. 아, 진짜?
이 정도?
어.
흔쾌히는 무조건 가자! 이런 느낌이 있다면 지금 가, 진짜 가자.
아, 아. 아, 어.
내가 진짜 가고 싶어. 이렇게 이야기는 할 것 같아.
음, 음.
왜냐면 그 거기서 얻는 경험이라는 게 달라요.
그럼 견문이 넓혀진다잖아.
음.
여행 어떻게 생각해요?
저는 좋아하는 편이에요. 저는 음. 아까 자기소개할 때도 말했듯이 이제 일 년에 한 번 설날에는 가족들이랑 해외여행 가고 이런 게 약간 조금 연례 행사예요.
일 년에 한 번 정도야 뭐.
네, 네, 약간 그런 식으로 여행, 가- 왜냐면 저희 아빠가 여행을 좋아하세요.
<laughs> 진짜요?
네, 네, 네.
제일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고 이야기했잖아요.
아, 네.
아버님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사실 와, 거기서 사실 제가 맛이 갔죠.
아, 그래요? 어.
표현이, 표현이 특이하고 좋네.
지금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예요?
지금 가장 보고 싶은 사람? 저희 아빠 보고 싶어요. 네.
가족 관계를 또 보는 거야.
음, 그러니까.
저는 아빠와의 유대관계가 좋다고 생각해요. 제가 엄마랑도 당연히 좋지만 만약에 아빠한테 우리 삼형제거든요.
<laughs>
언, 어, 언니, 저,
삼형제.
빠져드네.
남동생. 만약에 아빠한테 아빠 만약에 삼형제 중에 누가 제일 좋아라고 하면 왠지 저라고 말할 것 같아. 왠지. 그리고 네.
맛이 가네.
음.
또 가네.
되게 잘 통, 어, 우리 엄마가 맨날 말했어요. 너 아빠랑 결혼했으면 잘 진짜
와, 눈빛이.
어.
딱이었을 거라고 할 정도로 아빠랑 대화도 잘 통하고 잘 맞고.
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 주셔서 만약에 제가 만약에 선택을 하게 된다면 영숙님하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.
네. 아, 진짜요?
네.
아, 꼭 저를 선택해달라고 막 이렇게 이거 하는 건 전혀 아니야.
아니, 저도 제 마음에 있기 때문에.
아, 앞으로 더 알아가가지고 좀 얘기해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네.
한 두 시간 넘게 했나 봐요. 근데 저랑 맞다고 생각했어요. 그런 생각들이. 알아가니까 좋다. 예를 들면 막 언니가 있고 남동생이 있다라는 소리를 들은 게 왜 이렇게 뭐 조, 왜 이렇게 좋죠? 내가 알았다는 게 좋네.
이 영숙님이어서.
그렇죠. 예?
좀 더 이렇게 떨어졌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실 제 티키타카가 맞는다기보다는 좀 지루했고 저 빨리 집에 가고 싶, 숙소에 가서 너무 졸렸고 오랜 시간 동안 얘기해서
네, 그럴 줄 알았어.
어떡하냐.
그럴 줄 알았어.
그래.
아니, 아니, 제가 봤잖아요.
워딩이 조금 세셔가지고 아, 나랑은 조금 이게 좀 다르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다른 거에도 사고방식이 맞지 않다면 나는 그분한테 완전 제정신이 아닌
그치.
<laughs> 정신 나간 사람이겠구나.
또 이렇게 한 명은 빠졌고 한 명은 호감도가 내려갔습니다.
한 명은 이쪽한테 맛이 갔는데 이쪽은 나를 맛간 사람으로 볼까 봐 걱정된다.
음. 그러니까. <laughs>
같은 맛인데 다른 맛이죠.
아, 그치.
예.